이게 벽이잖아. 이게 상대다. 이게 나고, 그러면 이렇게 팔짱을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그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하고, 어깨 부위 또는 앞쪽을 대도 됩니다. 앞쪽 부위를, 어깨를, 그러니까 내가 오른쪽이면 상대도 오른쪽 어깨가 되겠지. 오른쪽 어깨 앞부위를 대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상체 앞부위를 대도 돼. 그럼 어깨 쪽으로 하다가 어떻게 상대가 좀 약하다 싶으면 확 확 들어가 버려. 확. 이때 미는 다리는 뒷다리가 미는 겁니다. 확 확 들이받아 버리든지, 그 다음 상대가 좀 세다 싶으면 내가 어떻게 뒷다리 힘주고 허리 쓱 힘을 빼버려. 그럼 상대가 기울어졌다. 그때 또 들이받아 버리든지, 확 뒤로 뺐다가 앞으로 확 받아버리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상체 쪽 전면 부위 서다가 이 몸을 틀어봐. 전면 부위 반대쪽도 할 수 있어요. 전면 부위. 그 다음에 내가 상대가 미니까 내가 버티면서 내가 이렇게 몸을 틀어야 되겠지. 그죠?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지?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상대가 전면으로 힘쓰다가 그 힘이 틀어지게 돼. 그리고 이제 다리를 써가지고 이 미는 상태, 이 접촉한 이거를 그냥 떼버리면 돼. 그럼 저 상대 힘이 나 전달이 안 되니까.